자, 189쪽 근수축 운동의 원리. 뉴런과 뉴런 사이를 시냅스라고 했는데 이 시냅스라는 용어는 꼭 뉴런과 뉴런 사이에서만 쓰는 용어는 아니고 거기 첫 문장에 나온 것처럼 운동 뉴런 말단과, 그러니까 운동 뉴런의 축삭돌기 말단과 그다음에 근세포 사이에서도 사용되는 용어이죠. 그 정도 알고 넘깁니다. 자, 190쪽으로 와서 골격근의 구조. 우선 근육은 여러 개의 근속으로 구성되어 있죠. 이 근속은 근섬유의 다발이죠. 근섬유 다발 여러 개가 모여서 근육이 된다는 얘기죠. 그럼 근섬유 다발 하나는 여러 개의 근섬유로 구성되겠죠. 그 근섬유를 다르게 근육섬유라고도 하고요. 이게 바로 근세포죠. 즉 근육세포. 줄여서 근세포라고 해요. 근세포 또는 근육세포. 다 같은 용어입니다. 자, 다시 여기 근섬유 한 개가 아니라 여러 개, 그러니까 근섬유는 한 개고 그 여러 개가 모여서 근섬유 다발 한 개를 구성하고 근섬유 다발 여러 개가 모여서 근육이 되죠. 이해되겠지? 그런데 근섬유 한 개는 여러 개의 근육원섬유로 구성되죠. 근육원섬유, 줄여서 근원섬유라고도 부릅니다. 근육원섬유에는 뭐가 있냐면 액틴 필라멘트와 마이오신이라는 게 있죠. 발음상 미오신이라고 발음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액틴 필라멘트와 마이오신으로, 그러니까 근육원섬유는 액틴 필라멘트와 마이오신이 있다. 그것들이 모여서 여러 개의 액틴 필라멘트와 여러 개의 마이오신이 모여서 근육세포, 즉 근육섬유를 구성하고 그것이 여러 개 모여서 근섬유 다발 한 개를 구성하고 그것이 근섬유 다발 여러 개가 모여서 근육을 구성한다. 자, 이것을 모식적으로 한번 나타내 보겠습니다. 칠판 계속 볼게요. 여기 특히 근육원섬유 부분을, 그리고 이제 다시 그런데 그 근육원섬유 액틴 필라멘트와 마이오신이 있는데 마이오신은 굵고 액틴 필라멘트는 얇습니다. 그래서 굵은 녀석을 이렇게 그어 놓을게요. 그려 놓을게요. 이게 마이오신.
그리고 그 사이사이에 액틴 filament가 있는데, 물론 그에 앞서서 여기 세로의 선을 먼저 그어놓을게요. 이 세로의 선을 뭐라고 하냐면 Z선이라고 하죠. Z선 또는 Z막. Z선과 Z선 사이를 근절이라고 합니다. 근절, 마디절자죠. 근육 원섬유 마디라고도 합니다. 그래서 줄여서 근절. 그리고 요 맨 가운데 제가 그냥 점선으로 나타낼게요. M선이라고 하는데, M선. 이 구조를 유지하는 데 관여를 하죠. 시험에 썩 중요한 건 아니에요. 자, 그리고 그 사이사이에 빨간색으로 표시할게요. 이렇게 액틴 filament가 있습니다. 이게 액틴 필라멘트, 흰색으로 나타내는 게 myosin. 그래서 이렇게 사이사이에 이렇게 액틴 filament가 있죠. 물론 더 여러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. 제가 몇 개만 그렸어요. 자, 각 명칭을 꼭 기억하셔야 되는데, 여기 요 미오신, myosin 전체 길이에 해당되는 부분을 전자현미경으로 관찰하면 어둡게 보입니다. 그래서 암대라고 하죠. 어두울 암자를 써서 암대. 대문자로 A대라고 합니다. A대를 기억하셔야 돼요. 자, 그리고 이제 여기 그 A대를 제외한 부분 전자현미경으로 관찰하면 밝게 보이겠죠. 그래서 밝을 명자를 써서 명대라고 하고 대문자 I대. 그리고 이 부분을 H대라고 합니다. 자, 다시 외우셔야 돼요. 미오신 전체 길이에 해당되는 부분을 A대, 그리고 myosin 중에서 액틴과 겹쳐진 부분을 뺀 만큼을 H대라고 하죠. 다시 myosin에서 액틴 filament와 겹쳐지지 않은 부분을 H대라고 하고, 액틴 필라멘트 중에서 myosin과 겹쳐지지 않은 부분을 I대라고 하죠. 됐죠? 이 구조를 여러분이 한번 그릴